응? 외피 왜 또 내려갔어? <laughs> 됐다 됐어. 소도 됐고. 됐다. 풀어. 응. 애들 컨디션 나쁘지 않고. 이제 청소 끝나서 더 시원해질 거야. 에휴, 됐지. 그래야. 하, 뭐 틀린 거 있나? <laughs> 신딩. 저 꺼졌어? 잘 먹네, 밥. 안녕, 세이바. 다들 좋아요. 잠깐만 아빠 좀 들어갈게. 오가. 야, 됐다, 럭키. 다 됐어. 안녕. 뭐해? 우리 짜까짜까. 짜까짜까 지정자리야? <laughs> 그렇지. 아이고, 자마, 자마. 이렇게. 잠깐만. 그렇지. 옳지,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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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자. 왜 그래? 아이고. 잠깐만. 응? 까꿍, 리네로 됐다, 써. 기운이 좀 좋아졌는데 많이. 아니야, 그대로 있어. 기다려.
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우리 맘마 먹자, 맘마. 맘마 먹자, 맘마. 기다려, 기다려. 그대로 있어야지. 그대로 있어. 응? 그렇지. 잠깐만. 종이가, 그렇지. 천천히. 이거 잘 먹는다. 천천히. 줄게, 줄게. 다 하나 줄게. 내로 다 먹고 줄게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야, 덩치. 진정해. 진정해, 얘들아, 진정해. 줄게. 아빠 끝나고 다 주잖아, 맨날. 기다려봐. 아, 기다려. 먹은 애들 빠지고. 순서대로, 순서대로. 한 마리씩 줄게. 안 돼. 그러지 말고. 줄게, 줄게. 자. 그렇지. 음? <laughs> 그래도 작어. 보면은 아직 애기야. 응? 응. 응. 초롱이는 적응 잘했는데. 응? 시원하지, 얘들아. 다 했어, 다 했어. 청소 끝났어. 오구도. 옳지, 우리 동그리. 잠깐만. 예삐 밥 다 먹었어? 이구, 쪼꼬 어때? 괜찮아, 괜찮아. 애기가, 조금만 있자. 세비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갑시다. 오, 캣닙 쿠션 몇 개나 필요한가? <laughs> 여기도 하나 있고. 자, 여기도 있어, 여기. 자, 자. <laughs> 여기, 여기. 그렇지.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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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예삐, 예삐. 살살, 살살. 예삐도 쿠션. 예, 쿠션. 밑에서 놀아. <laughs> 자, 여기 있습니다. 아빠가 뿌려줄게. 부족하네. 자, 자. 그렇지. 쭉. 끌어. <laughs> 우유, 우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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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. 안해, 안해, 안해. <laughs> 가지고 놀아. 아빠도 병원 가봐야 돼. 자두도 내려와서 놀아. 아빠가 바쁘다. 어이구 좋다, 이거 좋다. 아이고 좋다. 그렇죠, 아이고 좋아.
뺏긴다, 뺏긴다, 뺏긴다. 빨리 먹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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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, 여기, 여기. 우리 아들 우울해졌어, 우울해졌어. 천천히 먹어. 트릿은 잘 먹네. 어때? 병원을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. 초코 좀 이따 병원 갔다 오자. 에이, 참. 초코, 아빠랑 병원 갔다 오자. 활력이 왜 떨어졌지? 가서 병원 갔다 오자. 금방 갔다 오자. 좋아질 거야. 아빠 여기 있어. 아빠 여기 있어. 걱정하지 마. 어휴, 초코 어디 버리는 거 아니야. 병원 갔던 거야. 알았지? 어휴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초코 괜찮아? 아빠랑 금방 가자. 초코 병원 왔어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오지 말고. 괜찮아. <laughs> 초코 괜찮아? 응? 이게 초코 괜찮아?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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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까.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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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까.
충분한 수준으로는 확인돼서 항체도 괜찮고, 그리고 고열 중에 갑상선기능 항진증이 있는데 이것도 정상으로 나왔고.
아, 갑자기 왜 염증이야? 고열해. 응? 에휴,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기운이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 금방 좋아질 거야. 특발성 원인을 알 수 없는 거잖아. 괜찮아, 애기. 다른 거 다 괜찮아. 염증만 잡으면 돼. 넥카라 말씀드릴게. 넥카라 좀 말씀드리고 간근 말씀드릴게. 이씨. 짜까, 짜까, 짜까. 오늘 어때? 어제보단 좀 나은데? 왜 이렇게 뒤에 숨어있던 우리 아기? 보자. 눈 빨개진 건 좀 낫다, 어제보다는. 온도는? 살짝 아직 없네. 쪼까쪼까. 우리 쪼까. 괜찮아? 응? 아, 아빠가 쪼꼬 버린 거 아니야. 치료하러 온 거야, 치료받으러. 걱정하지 마. 다시 갈 거야. 우리 애기 괜찮아. 밥 먹었어? 내가 물어볼게. 짜까! 염증 수치 많이 좋아졌대요. 짜까 짜까. 수치 많이 좋아졌어. 살짝 열이 있네. 그래도 아빠가 좀 늦었지 오늘. 아이고 미안. 짜까 아주 좋아요. 응? 염증 다 떨어졌어요, 그치? 우추추 우리 애기. <laughs> <laughs> 우리 초코초코. 걸걸걸걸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우리 순둥이. 쪼롱이. 이냐. 쪼꼬 내일 올 거야. 호랑이 왜? 호랑이 왜? 아미. 우리 쪼꼬 왜 이렇게 이뻐? 응? 네카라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보자. 쪼꼬 내일 태어날 수 있어. 체온 좀 많이 떨어졌네 그래도. 어휴, 이쁘라. 쿨톤이세요? <laughs> 아이고, 수치 너무 좋아요 우리 쪼꼬쪼꼬. 응? 내일 태어나자 우리 애기. 이게.
이제 5 이하로 정상으로 측정이 되고, 이 글로불린 수치도 중간에 다시 올라오거나 그러지 않고요.
네네. 네.
Age ratio도 괜찮고.
아, 아빠 애기. 가자. 아이고, 할일 거 같다. 근데 조금 일주일은 조심해야 돼. <laughs> 잠깐만 있어. 아빠 햇님 면회 좀 하고.
이유 고생했어 우리 애기. 고생했어 고생했어. 응? 고생했어. 그치. 응, 승질났어 또. <laughs> 원래대로 돌아왔네. 초코 나오자. 왜? 왜 승질났어? 원래대로 돌아왔네. 편하게 있어. <laughs> 예삐한테 왜 그래? 응? 초코 왜? 올라가. 올라가도 돼. <laughs> 진짜. 잘했어. 왜 승질났어? 승질나 다행이다 그래도. <laughs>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됐어, 그만해. 이제 편하게 있어. <laughs> 그래도 초롱이가 들어와주네. 응? 병원 갔다 와서 승질났어. 그렇지 초롱아. <laughs> 초롱이 여기 있어 같이. 으이그 승질났어. 응? 응, 승질났어 승질났어. <laughs> 그래, 기운 있는 게 나아. 초롱이 초코랑 같이 있어? 그치. 아, 초롱이 잘 잤어? 원래대로 돌아왔어? <laughs> 활력 좋네. 초롱이도 잘 잤어? 보자, 어제 사상충 발랐는데 원래대로 돌아왔어. 에휴. <laughs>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. 괜찮아. 응? 초코 괜찮아. 그렇지. <laughs> 초코 왜? 쿠로 가만히 누워있는데. 응? 쿠로 그냥 누워있잖아. 리셋됐어 리셋. <laughs> 병원 갔다 와서 리셋됐어. 초코 괜찮아? <laughs> 참, 괜찮아 괜찮아. 쿠로도 그래도 한 대 맞겠다 여기다가. <laughs> 초롱이 오늘 안 들어갈 거야? <laughs> 자, 자, 성아 애기 있다. 거미 됐고. 사료 나왔다, 사료 나왔어. <laughs> 귀여워. 초코 초코. 비 올 거고. 초코. 리셋됐어 리셋됐어. 괜찮아 괜찮아. 예삐 이제 나와도 돼. 이 방에서 놀아. 나와서 놀아. 알지? 편하게 나와서 놀아. 아이고 이뻐라 우리 도아. 자두.
아이고 우리 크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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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좋아. <laughs> 망고랑 뭐해? 아빠 또 병원 갔다 올게. 다들. 뭐잉? <laughs> 균이 어디 갔지? 저 안에 있구나. 여기 있네 여기. 다 드셔. 혼자?